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오늘은 울트라북 지엑스 오십육 케이의 하판 분해를 해보려고 합니다. 뒷면에 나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를 푸는데 사용한 드라이버는 에스 투 피 에이치 일입니다. 하판 모습입니다. 방열 구멍이 보입니다. 하판과 바닥을 띄워주는 구조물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단자 보호를 위한 방열 스펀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판은 전체적으로 열을 바깥으로 쉽게 빠지게 하는 도료가 칠해져 있습니다. 하판 전체에 이런 처리가 된 건 처음 봅니다. 에스에스디나 무선 모듈 쪽 열이 많은 부분에만 이런 방열 도료 처리하는 것을 봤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더넷 단자에 보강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라 보강에 신경 쓴 듯 합니다. 추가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 에이치디디 위를 보호해주는 부분으로 방열 스펀지가 붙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하판 뒷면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하판 개봉 후 내부 모습입니다. 단자 보강은 되어 있지 않고 기판 일체형 단자입니다. 전원 충전 부위만 보강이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부분이라 튼튼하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쪽 단자도 별도의 보강은 없이 기판 일체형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슬롯은 두 개가 있습니다. 기본 팔 기가 메모리가 꽂혀 있습니다. 듀얼 채널 구성이 가능하고 최대 삼십이 기가바이트까지 듀얼 구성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팬은 촘촘하진 않습니다만 테스트해보기론 팬 소음은 크지 않았습니다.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열을 잘 빼줍니다. 발열 테스트는 이미 해봤는데, 어, 팬 소음은 굉장히 적었습니다.
특이한 건 팬 윗부분에 주걱같이 생긴 돌출부가 있습니다. 흡입 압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을 것인지 수압 상승처럼 공기압 상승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히팅 파이프는 한 개만 단촐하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좀 두꺼운 히팅 파이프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은 빈 공간 없이 기판이 모두 차지하고 있는 데 비해서 공간이 많이 있어 발열 효과가 클 것 같고 기판 간격만 줄이면 십사 인치에 그대로 사용 가능할 듯 합니다. 와이파이 모듈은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에이엑스 이백 인텔 제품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이이팔공 이오육 기가 에스에스디 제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추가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 에이치디디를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이고 오십이 점 오오 와트시 사천오백오십 밀리암페어 삼 셀 배터리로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가 세, 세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스피커가 좌우측 하단 방향으로 한 개씩 있습니다. 한 가지 깨알 팁이라면 모든 전자제품에서 데이터 통신선이 이런 모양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각도 때문에 접혀져 있는데 칼각으로 접혀 있다 보니 통신 장애 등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손으로 접힌 부분을 살짝 문질러서 펴주는 것만으로 데이터 통신이 원활해집니다. 직구 LG 티비가 warranty 기간 일 년을 넘으니 와이파이가 안 잡히는 문제로 씨름하다가 분해를 해봤었는데요. 이것도 뭐 다른 블로그를 보고서 좀 따라하게 되었던 건데요. 와이파이 통신 모듈선이 심각하게 접혀져 있었고 그걸 펼친 것만으로도 와이파이 신호 수신이 살아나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분 팁이었지만 정말 유레카였습니다. 지금도 일 년 반째 사용하고 있지만 정말 잘 잡히고 잘 되고 있습니다. 분해를 해보니 구성이 정말 깔끔하고 부품 상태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모습으로 외관 품질에 실망했던 마음이 좀 풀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팬 뒷면 키보드 상판 쪽으로도 열이 안, 안 올라오게 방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실제 사용 시 키보드 쪽 열감을 못 느꼈었습니다. 열이 많이 나는 통신 모듈 에스에스디 부분에도 여유가 있어서 발열 성능이 좋은 이유인 듯 합니다. 아래쪽을 보면 공간이 있습니다. 하판 분해를 해보았는데 보급형 르누아르 제품 뜯어본 것 중 가장 심플하고 단순하지만 방열 처리가 아주 잘 돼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미 발열 테스트를 해본 상태인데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 감사합니다.